그 얼굴 필러는 대부분이 히알루론산 필러예요. 에이치에이 필러라고 부르는데, 그거는 사실 녹이는 액체가 있어요. 대부분 그거니까 이제 그걸로 녹여가지고 제거를 하면 되는데, 가슴 필러는 어, 양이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. 얼굴은 일 씨씨, 뭐 이 씨씨, 많이 넣으면 한 오 씨씨 넣을 거예요. 근데 가슴은 기본적으로 백오십 씨씨, 뭐 이백 씨씨, 엉덩이도 막 삼백 씨씨, 사백 씨씨 넣으니까 단가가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히알루론산 필러를 못 쓰는 거예요, 가슴에. 너무 비싸서. 원재료 가격만 천만 원, 막 이천만 원이니까, 그러니까 시술가가 막 삼천만 원 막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. 근데 뭐 히알루론산 필러는 육 개월에서 일 년이면 녹아버리는데 삼천만 원을 막 가슴이랑 엉덩이에 썼는데 이거 일 년 만에 녹아버리면은 사람들 할 사람이 없잖아요. 그래서 가슴에는 약간 다른 종류의 필러를 썼던 거예요. 좀 단가를 낮추려고. 그게 이제 어메이징겔, 중국말로 이렇게 부르고, 어, 그 다음에 나온 게 이제 아쿠아필링 필러.
奥美定。
우리나라에서 좀 사회적인 문제가 됐죠. 그래서 필러의 종류가 달라요. 음.